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소박이 하면은 보통 오이 소박이를 떠올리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아삭이 고추를 이용해서 고추 소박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짜지 않아서 밥 반찬으로 만들어 먹으면 아삭아삭한 소리까지 맛있게 느껴져서 한정없이 들어가 봅니다. 그럼 고추 소박이 얼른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국 서점 온라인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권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부추 한 줌 준비했습니다. 소박이에는 부추가 필수거든요. 끝에는 맞춰갖고 이 부추는 너무 길게 썰면 안 되고요, 짧게 썰어야 됩니다. 한 2cm 간격으로 썰어야지 딱 알맞거든요. 양파 쬐 까는 거 1개 반 사용합니다. 양파는 잘잘하게 채 썰어주면 됩니다. 양파는 이렇게 탈탈 털면서 분리를 시켜주세요. 양파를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지 속재료 만들 때 쉽거든요. 당근 반 개 사용합니다. 당근은 얇게 썰어서 채 썰어 줄 겁니다. 사과 반 개 사용합니다. 씨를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얇게 썰어 갖고 소에다 넣을 겁니다. 사과 꿀이 많이 박혀 갖고 그냥 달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썰었으면 이제 착착 해갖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짧게 썰어야 됩니다. 이렇게 사과를 채 썰어 갖고 넣으면은 고추 소박이가 오죽 맛있겠습니까? 꼭 사과 한번 넣어 보십시오. 요즘은 참 싸더라고요. 홍고추 4개 사용합니다. 청양고추 2개 사용합니다. 생강 반톨입니다. 마늘 반줌, 새우젓 수북하게 한 스푼 사용합니다. 까나리 액젓 3분의 1컵 사용합니다. 밀가루 풀 3스푼 정도 됩니다. 이거는 밀가루 한 스푼에다가 물 반 컵 넣고 밀가루 풀 쓴 겁니다. 여기에 생수 반 컵 붓습니다. 생수를 부어줘야지만 잘 갈리거든요. 뚜껑 닫고 갈아보겠습니다.
한 1분 정도 갈았습니다. 믹서기에 간 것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추가 양념은 고춧가루 5스푼, 원당 1스푼, 매실청 2스푼, 이렇게 양념 넣고 섞어줍니다. 오늘 양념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양념을 이렇게 섞었으면은요, 최종 간을 봐야 됩니다. 이 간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이 딱 맞아보네요. 이렇게 양념이 딱 맞아보면 안 됩니다. 여기서 약간 짭조름해야지 부추, 당근, 양파가 들어가면 딱 맞거든요. 여기서 까나리 액젓 2스푼 넣습니다. 요리 좀 많이 하신 분들은 다 알 거야 아마. 이 양념 간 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양념 만들고 간 볼 때는 집중하셔야 됩니다. 까나리 액젓 2스푼 넣고 이렇게 한번 저은 다음에요, 아까 썰어 놓은 부추, 양파, 당근, 사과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양념에 섞어줍니다. 양념도 딱 맞고 소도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오늘 사과를 채 썰어 넣어갖고 산뜨더니 기가 막혀 볼 것 같습니다. 양념 이제 다 버무려졌죠? 통깨 한 스푼 정도 술술 뿌리고요. 이렇게 한 번 더 섞어준 다음에요, 한쪽으로 이제 몰아놓고 아삭이 고추 손질하겠습니다. 오늘 아삭이 고추 굵직한 걸로 15개 준비했습니다. 과일 칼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고추 썰 때는 이렇게 납작한 부분으로 썰어보면 안 되거든요. 그러면 툭툭 끊어져요. 가로로 넓은 대로 이렇게 해야지 잘 되거든요. 이렇게 쭉 칼집을 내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안에 씨를 제거해야 됩니다. 씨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벌려갖고 티스푼으로 하지 말고요. 티스푼 있죠? 손잡이로 해야 됩니다. 손잡이로 긁어야 됩니다. 티스푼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잘못해서 찢어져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안에 태자가 이렇게 쉽게 제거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씨를 탈탈 털어주면 됩니다. 여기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삭이 고추 이 꼭지 있죠? 이 꼭지를 제거를 하지 마세요. 이걸 손잡이로 사용할 겁니다. 드실 때 이걸 딱 잡고 드시면 편하거든요. 이 아삭이 고추는 여느 고추에 비해서 비타민이 듬뿍 들어있어 갖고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의 최고 식재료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고추를 이렇게 담아서 하나하나 이제 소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제 섞어서 차곡차곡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벌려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죠?
이 고추 소박이 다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바로 드셔도 맛있고 그 다음날 드셔도 맛있거든요. 그런데 오래 두고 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2, 3일 정도 쌈박하게 드시는 고추 소박이거든요. 드디어 여름철 별미 고추 소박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지 않고 아삭아삭한 식감, 안 먹어본 사람들은 이 맛을 모를 겁니다. 올 여름이 가기 전에 꼭 만들어 드십시오. 늘 댓글로 칭찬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는 구독자님들께 항상 감사 인사 드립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